비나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도 이 비나텍 한번 알아보고 있고요. 현재 시간 1월 9일 오후 5시 43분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장 마감하고서 비나텍이란 종목을 조금 뒤늦게 가져왔냐. 지금 3거래일간이나 이렇게 장대 음봉이 연달아 나오면서 이제 슬슬 불안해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실 텐데, 또 오히려 이 구간에서 저점이라고 판단을 하고 반대로 매수를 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신 것 같아서 그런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지금 이 하방의 흐름이 조금 깊어질 수밖에 없는 그 이유들에 대해서 조금 짚어드리고서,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봤던 손해를 이후에 어떻게 대응해야지 다시금 이 손해를 다시 빠르게 수익으로 돌릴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나텍이란 종목 오늘의 동향부터 확인을 해볼 건데요. 살짝 시의 거래가로는 세력들이 처음부터 장난질을 시작했죠. 약간 올리면서 이 최고가를 돌파하는 흐름들을 보여주더니 정규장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을 강하게 털어냈어요. 그리고 이 하방의 흐름을 우리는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제 영상 시청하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왜? 이 비나텍이란 종목이 조만간 이런 하방의 흐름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고 중요한 공시가 떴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제 영상 시청하지 못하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공시가 있었는지 다시금 짚어드릴 건데, 뭐였죠? 바로 이 CB 발행에 대한 부분이 조만간 큰 매도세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CB 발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니까 뭐예요? 12월 29일에 이 16만 주라는 주식이 얼마에 풀렸다? 37,495원에 풀렸다는 거죠. 근데 12월 29일에 그 물량을 전부 다 집어던진 흐름이었으니까 아니었다고요. 약간은 하방의 흐름을 주는 듯 싶다가 오히려 주가를 가파르게 올리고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본격적인 CB 물량을 집어던졌다. 왜? 이 CB 물량의 수익 차익 실현을 극대화로 만들기 위해서 다시금 최고가를 가파르게 찍고서 빠르게 빠져나간 세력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상승 흐름이 좀 있으면 꺼질 수밖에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이 투자경고 지정 해제가 됨으로써 이제는 투자경고 주의, 이게 다시 걸리지 않기 위해서 증권사의 압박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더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긴 슬슬 힘들다고 이 지점쯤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이 매도를 하지 못하시고서 물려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요. 그러면 왜 이렇게 주가가 밀렸냐? 물론 CB 물량을 집어 던진 세력도 있었습니다만 뭐다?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누가 물량을 집어 던졌다? 외인들이 물량을 집어 던졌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외인이 물량을 집어 던졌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골드만삭스, JP모간을 포함한 여러 증권사의 매도가 계속해서 포착이 됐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비나텍이란 종목이 정말 끝난 것인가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오히려 이 구간에서 모건스탠리는 매수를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비나텍이라는 종목에서 누가 이렇게 물량을 많이 갖고 있지 해서 확인해보니까, 자, 모건스탠리가 순매수 거래량 3순위예요. 그리고 오늘 매도를 했던 골드만삭스와 JP모건은 5순위, 12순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럼 얘네가 왜 이 구간에서 반대되는 흐름을 보여줄지 확인을 해보니까 평단이 생각보다 높게 잡혀있던 모건스탠리였기 때문에 얘네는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도 보다 본인들의 평단을 낮추기에 충분한 그런 주가였다. 그리고 골드만삭스와 JP모건 얘네 둘의 움직임은 뭐예요? 결국에 이 아래 구간의 매물대가 너무나 많이 두텁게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물량들을 집어 던졌고, 또한 그와 동시에 CB 물량을 같이 집어 던짐으로써 이런 장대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만 보시더라도 지금 이 비나텍이라는 종목의 주가를 지배하는 건 누구다? 바로 외인들이다. 그래서 지금 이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을 계속 집어 던졌었고, 이전의 상승과는 다른 방향성을 분명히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 물론 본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을 집어 던지기 위한 흐름도 있지만 이 1차 최고가 이후에는요, 당연스럽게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일시적인 하방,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늘 주식은 이런 식으로 상승이 일어나고 나면 조정이 반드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 흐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지 이전에 봤던 손해를 조금 빠르게 수익으로 돌릴 수 있나요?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물론 이전과는 다른 방향성을 그려나갈 외인들이겠지만 결국 주식은 뭐다? 이런 식으로 N자형 패턴을 그리면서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하기 때문에 이 N자형 패턴 속에서도 세력들은요, 가장 고점과 저점을 공략을 해나가면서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 수익의 극대화를 만들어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의 매매를 따라가기만 한다면 이들의 수익의 극대화를 그대로 받아갈 수가 있겠죠. 결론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아야 되냐, 어디까지 떨어졌을 때 사야 되냐, 이런 부분들은 제가 귀신같이 찾아내거든요. 매일매일 거래량, 수급, 재료, RSI 지표라든가 MACD, 이평선들의 움직임, 세력들의 실시간 동향까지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제가 이 구간에서 세력들처럼 수익을 극대화로 다시금 만드는 데는 가장 자신이 있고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결국에 우리가 단기 저점과 고점을 공략을 해서 이 구간에서 3%의 수익을 얻어갔다 치면요, 이후 구간에서 계속 공략을 해나갔다 그럼 3%가 아닌 정말 15에서 20%라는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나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걸 만들어내는 게 세력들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제가 늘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어디서 다시금 사들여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늘 방송 영상으로 신호를 드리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고 수익성이 반대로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고 나서 뭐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후 구간에 다른 변동성을 보여주겠지만 이후 구간에서의 정확한 매매 타점들은요, 여러분들이 방송 영상이 아닌 제가 여러분들 번호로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개인 번호인데 010-2256-5260 이쪽으로 오늘 알려드린 비나텍이라는 종목 딱 세 글자 비나텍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후 구간에서 나올 확실한 타점들을 안내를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 또는 이전 구간에서 봤던 손해를 빠르게 수익으로 돌릴 수 있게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하는 매매를 따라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256-560 비나텍이라고 세 글자 문자 주셔서 이후 구간의 확실한 세력들의 수익의 극대화를 따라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잡아드린 이 장중 타점들은요, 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거는 영상 찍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정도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야, 너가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혼자 해먹지 왜 무료로 남들한테 퍼주냐 이러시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저 혼자 해서도 이런 구간에서 돈 벌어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옛날 장도 그랬지만 요즘 장, 연말 연초장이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특히나 저는 주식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지만 여러분들은 회사에 출근하신 분들 회사를 하셔야 되죠. 집에 계신 분들 집안일 하셔야 되죠. 이러다 보면 여러 가지 지표나 동향 일일이 체크하기가 어려워서 이런 구간 혼자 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뇌동매매로 이어지고 손해가 더 커진단 말이에요. 저도 옛날에 이런 구간에서 뇌동매매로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가 빚이 좀 크게 생겼었거든요. 저는 빚이 정말 2억까지 크게 늘어났었어요. 이때 정말 하루하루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생각도 여러 번 했었어요. 그때는 저한테 주식에 관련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지금 이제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벌써 한 7년 정도 됐죠. 그리고 이 7년 동안 제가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받았어요. 주식 관련된 쪽으로. 그래서 생각보다 정말 큰 2억이라는 금액을 빠른 시일 안에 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도움을 많이 받다 보니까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때 도움을 받아서 빚을 상환을 하다 보니까 결국 주식은 혼자 하기보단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필요하구나, 이걸 느껴서요. 여러분 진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부터는 비나텍이란 종목에서만큼은 여러분들과 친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려서 이후 구간에서 빠르게 손해를 회복할 수 있도록 수익으로 돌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릴 테니까 편하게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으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작은 연초 선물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자, 요거는요, 제가 연초에만 챙겨드리는 선물로 스스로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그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자그마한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제가 8년 동안 이 주식이라는 분야를 공부하면서 주식 관련 책을 정말 많이 읽었어요. 사실 책만큼 정보가 많이 들어있는 게 없죠. 그런데 무작정 책을 보려고 하면 너무 많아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 시간이 항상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아무 책이나 사자니 가격도 부담되고 막상 읽어도 정확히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저도 그래서 똑같이 그런 고민을 했습니다. 분명 주식함에 있어서 공부는 필요한데 이 방향성을 못 잡아 놓으니까 늘 제자리더라고요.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결국 차트 공부가 필수적이죠. 이 시장 흐름 읽는 법, 기업의 가치, 평단가 뭐 이런 걸 안다고 해가지고 주식으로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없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특히나 이 주식을 하는 초보자 입장에선 이 많은 책들 중에서 뭐가 좋은지 뭐부터 봐야 하는지 정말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시간은 결국에 한정돼 있고 그러다 보면 결국 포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주식 시작할 때 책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읽기 시작했는데 며칠 지나고 나면은 머릿속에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할까 고민도 진짜 많아져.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했냐? 책을 무작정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책에서 중요한 핵심들만 뽑아낸 다음에 이 핵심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차트 위주로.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정리한 책이 총 50권. 캔들 차트부터 기술적 분석, 투자 심리, 뭐 이런 책 한 권당 거의 뭐 1, 2페이지로 핵심들만 정리해서 PDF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이런 책들이에요. 자, 대부분이 차트 기술 분석 책입니다. 자, 이런 책들을 전부 정리해가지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PDF 형태로 만들어 드린 거예요. 자, 이게 실전에서는 기본적인 차트 분석 없이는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되시라고 하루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5분 정도, 5분 정도만이라도 투자하셔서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복습하셔도 되고 공부용이자 투자 매뉴얼처럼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PDF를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얻는 이점은 명확합니다. 비용 절약, 또 시간 절약, 또 실력 상승까지.
결국에 돈 아끼고 시간 아끼고 투자 실력까지 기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자료 어떻게 드릴 거냐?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 010-2256-5260 이쪽으로 자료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자, 제가 여러분들 모두한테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주식 공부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 노하우가 전부 들어간 자료다 보니까 선착순으로 100분한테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빠르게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직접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진짜 놓치면 좀 손해겠죠. 시간도 아끼고 또 돈도 아끼고 실력까지 키우는 가장 빠른 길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 010-2256-5260 이쪽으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제 주식 인생에 8년의 노하우가 담긴 이 자료 꼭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